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이일 화요일 어, 오후 시간입니다. 어제 십일월 일일 어, 미국의 증시 첫날 시작해서 오늘 새벽에 마감을 했죠. 첫날부터 또다시 강세를 이어져서 삼 대 지수가 또 신고점이 나왔습니다. 알고 계시죠? 다우가 삼만 오천구백십삼, 그러면 조금만 더 오르면 삼만 육천입니다. 다우가 만, 이만, 삼만까지 올라오면서 그 만 경신을 할 때마다 상당히 좁혀집니다. 점점 빠른, 어, 빠른 연도에, 어, 연수에, 어, 만, 이만, 삼만 경신해요. 작년 십일월에 삼만이었어요. 그런데 벌써 지금 십일월이니까 일 년 만에 벌써 삼만 육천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 십 년 만에, 오 년 만에, 삼 년 만에, 일 년 만에 뭐든지 점점 속도가 빨라지고, 어, 상승률이 아주 급속도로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나스닥은 만 오천오백구십오, 만 오천오백 완전히 넘어섰어요. 만 오천육백 바로 앞입니다. 그리고, 어, 에스앤피 오백 사천육백십삼, 사천오백 넘은 지 얼마 안 되는데 사천육백을 또 넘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밤새 가장 많이 올랐죠. 일 점 오구 퍼센트. 그래서 오늘 마감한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타이거 필반나가 만 천오십 원. 신고가죠. 신고가 달성을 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천오백육이에요. 처음으로 삼천오백을 넘어섰습니다. 이것 또한, 어, 최고치를 넘어선 거예요. 일 년 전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천오백이십구, 이천오백에서 지금 삼천오백으로 올라선 겁니다. 일 년 전에 비하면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어요. 일 년 전 누구든지 확인 가능하죠? 구글에 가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에스오엑스 아니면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뭐 이런 걸 보면 일 년 전에 이천오백이십구, 이천오백에서 삼천오백으로 올라섰습니다. 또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도 일 년간 사십 퍼센트 이상이나 상승을 했어요. 똑같이 에스오엑스엑스가, 어, 사백팔십이 점 삼칠 달러 신고가 달성했습니다. 똑같이 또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도 신고가 올랐었죠. 시작한 지는 몇 달 안 됐습니다. 그러니 만 원에 시작해서 벌써 십 퍼센트 상승을 했죠. 다른 종목에 비하면 적게 상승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스오엑스엑스가 일 년간 무려 오십칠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똑같이 에스엠에이치라고 있죠. 코덱스 미국 반도체, 그것은 에스엠에이치와 똑같이 간다는 것 알고 계시죠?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은 지금은, 어, 기준 지수가 몇 달 전에 바뀌었지만 똑같이 보시면 돼요. 에스오엑스엑스, 에스오엑스큐와 같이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오엑스큐도 이십칠 점 육사 달러. 이것도 몇 달 안 됐지만 새로운 신고가입니다. 에스엠에이치, 또 에스오엑스엑스, 에스오엑스큐, 또 국내에, 어, 코덱스 미국 반도체, 또, 어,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다들, 어, 새로운 신고가 달성하고 있습니다. 구월부터 한 달간 약 오에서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었죠. 이런 것처럼 일 년에 몇 번씩 이런 기회가 옵니다. 이게 바로 기회예요. 이렇게 일 년에 몇 번씩, 어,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는 경우가 몇 번씩 생겨요. 그때는 꼭 저가 매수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에스오엑스엑스, 에스엠에이치 일 년 동안 오십팔 퍼센트나 상-, 상승했으니 얼마나 많이 상승을 한 것입니까? 큐큐큐 사십사 퍼센트 상승했어요. 타이거 나스닥 백은 사십구 퍼센트, 오히려 오 퍼센트 더 많이 상승했죠. 에스피와이는 사십일 퍼센트, 그런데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은 사십칠 퍼센트. 그러면 원화로 투자하는 나스닥 백이 오 퍼센트 더 상승하고 큐큐큐보다, 또 에스피와이보다, 어, 국내 원화로 투자하는 에스앤피 오백이 육 퍼센트, 그러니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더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오에서 육 퍼센트. 작년, 어, 십일월 이일부터 오늘이 아니라 어제까지만 해도 오늘은 미미하게 오르내렸죠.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하고 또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또 신고가죠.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어제까지 기준으로만 봐도 약 오에서 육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달러로 투자하는 것과 원화로 투자하는 똑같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 또 나스닥 백 지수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은 달러 환율 차이 때문입니다. 일 년간의 달러 환율이 약 사 퍼센트 상승했거든요. 그러니 달러를 들고 있는 사람들은 그 환율 혜택을 보잖아요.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대신 원화로 투자하는 사람들은 달러 환율 혜택을 못 보기 때문에 그만큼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어, 수익률이 그만큼 더 많이 나오는 것이니까 결국에는 똑같은 얘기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에 지금 이렇게 계속 삼 대 지수가 또 신고점을 연일 돌파하고 있는 이유는 에스앤피 오백 개 기업 중에 팔십이 퍼센트 정도가 월가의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 발표를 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분기 때도 그랬었어요.
역사적으로 보면 구월은 주가가 약세다 하는 그러한 뉴스들이 나왔었죠. 구월달. 그런데 올해도 변함없이 구월에서 시월 초 중순까지는 계속 흘러내렸었습니다. 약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그 다음 시월 중순부터 실적 발표를 시작하면서 재상승 후에 최고치를 연일 경신 중에 있어요. 더욱이 놀라운 것은 테슬라 팔 점 사구, 팔 점 오 퍼센트나 하루에 올랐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요즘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은 아주 완전히 뛰어넘어서 처음으로 주가가 천이백팔 달러, 처음으로, 어, 천이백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한 달간 칠백팔십일 달러에서 오십오 퍼센트나 상승을 했어요. 딱 한 달 만에. 일 년에 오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한 달 만에 오십오 퍼센트. 일 년간에는 작년 십일월 초에 보면 사백 달러였어요. 테슬라가 사백 달러에서 지금 천이백팔 달러니까 삼, 사, 십이 딱 세 배 상승한 거 아닙니까? 일 년 동안에 세 배. 네덜란드에 있는 열 개의 슈퍼차저 스테이션을 다른 회사 차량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파일럿 프로그램을 시작했다는 소식에 급등을 했어요. 또 하나는 테슬라, 또 하나는 중국에서 계약금도 없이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어요. 그런 발표 때문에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십 일 전쯤에 실적 발표 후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초대형주 빅파이브에 안착을 했어요. 초대형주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구글 알파벳, 아마존, 그 다음이 테슬라예요. 어, 원래 다섯 번째가 페이스북, 메타였는데, 어, 페이스북을 메타를 뒤로 이제, 어, 제끼고, 어, 새로 빅파이브에 안착을 했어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아마존, 테슬라입니다. 삼 분기, 어, 발표했을 때 이번에 순이익이 전년 동기에 비해서 다섯 배가 늘었어요. 지금 전기차들이 상당히 대세입니다. 오늘 새벽에 마감한, 어, 또 전기차 쪽 포드도 본격적인 전기차 사업 확대에 대한 투자 확대, 그래서 견고한 모습을 앞으로 보일 것이라는 그러한 전망 때문에 오 퍼센트 이상 포드도 상승했어요. 또 루시드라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에 테슬라 부사장 출신이에요. 버나드 체라는 사람이 설립을 한 거예요. 테슬라 출신 엔지니어들도 대거 포진돼 있어요. 루시드에. 그런데 일 회 충전으로 약 팔백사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차가 나왔어요. 한 달간 테슬라 오십오 퍼센트 상승했죠. 루시드도 한 달간 오십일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바로 며칠 전부터 지금 양산을 해서 판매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 테슬라, 포드, 루시드 다들 급등 중에 있습니다. 또 아마존도 테슬라의 대항마로 꼽으면서 투자하고 있는 또 다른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이 있어요. 리비안이라고.
리비안이 다음 주쯤이면 또 나스닥에 입성을 하게 됩니다. 보유 지분이 공개가 됐는데 그 리비안의 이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아마존이. 십삼억 달러 투자했는데 약 삼십팔억, 어, 삼십팔억 달러로 늘었어요. 벌써 이것도 아마존이 갖고 있는 리비안이라는 이 전기차의 지분도 이, 어, 현재 세 배나 상승을 한 상태입니다. 또 새벽에 마감한 팡플러스주들 보면 알리바바 삼 퍼센트 이상, 바이두 오 퍼센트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에프엔지에스가 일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하고 국내 코덱스 미국 팡플러스가 또 신고점을 뚫었죠. 삼만 천 원이니까 웬만해서는 삼만 천 원 밑으로 떨어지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산타랠리 들어보셨습니까? 미국에는 항상 산타랠리라고 있어요. 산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죠. 십일월 말에 항상 추수감사절부터 연말까지 그때가 큰 쇼핑 시즌이에요. 역사적으로 보면 십일월 말 추수감사절부터 십이월 말 일월 초까지 산타랠리라 그래서 주가가 그때는 떨어진, 음, 떨어졌을 적보다 상승했던 적이 훨씬 많았어요. 그래서 올해도 변함없이 또 산타랠리를, 어, 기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매년 십일월, 십이월은 주가 상승기예요. 미국은 산, 그걸 가지고 산타랠리라고 합니다. 실적 발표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실적 발표하지 않습니까? 실적 발표할 때도 보면 대부분이 실적이 좋으니까 그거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하죠. 삼 개월에 한 번씩 분기마다 실적 발표하니까 일, 사, 칠, 시월 지금 십일월 초죠. 그러면 또 십일월, 어, 십일월하고 십이월은 또 연말 산타랠리 때문에 또 올라갈 것이다 하는 그런 기대감들이 있습니다. 오늘, 어, 미국에 대한 전반적인 이 대, 어, 큰 종목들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힐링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